토트넘의 충격적인 패배, 그 원인과 해결책. 토트넘 홋스퍼는 지난 11일 한국 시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12라운드에서 울버햄튼 원더러스에 1-2로 패배했다. 이날 패배로 토트넘은 리그 4위로 내려앉았으며 최근 3경기 연속 무승을 기록하며 부진에 빠졌다. 토트넘의 부진은 크게 두 가지 원인으로 분석된다. 첫째는 선수들의 부상과 퇴장이다. 토트넘은 최근 첼시와의 경기에서 제임스 매디슨과 미키 반더벤이 부상을 당했고 데스티니 우도지와 크리스티안 로메로는 퇴장으로 출장 정지 징계를 받았다. 이로 인해 토트넘은 핵심 선수들을 대거 잃고 1.5군으로 울버햄튼과의 경기에 나서야 했다. 둘째는 콘테 감독의 축구 스타일에 따른 한계이다. 콘테 감독은 공격적인 축구를 선호하는 감독으로 알려져 있다. 그러나 토트넘의 스쿼드는 콘테 감독의 축구 스타일에 맞는 선수들이 부족하다. 특히 수비진의 조직력이 약해 공격적인 축구를 구사할 때 위험에 노출되기 쉽다. 토트넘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노력이 필요하다. 1월 이적 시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스쿼드를 보강한다. 특히 공격진과 수비진의 보강이 시급한 상황이다. 현재 스쿼드에 맞는 최적의 전술을 고려한다. 라인을 올리는 축구에서 발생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전술적인 개선이 필요하다. 토트넘은 1월 이적 시장에서 공격진과 수비진의 보강을 위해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이미 리버풀의 베르너를 영입하기 위한 협상을 진행 중이며 다른 공격진과 수비진 선수들의 영입도 추진하고 있다. 또한 토트넘은 현재 스쿼드에 맞는 최적의 전술을 모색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라인을 올리는 축구에서 발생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수비진의 조직력을 강화하고 공격진의 위치 선정을 개선하는 등의 노력을 하고 있다. 토트넘의 부진은 일시적인 것으로 보인다. 선수들의 부상과 퇴장이 해소되고 적절한 선수들이 영입된다면 토트넘은 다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토트넘의 부진을 분석한 전문가들의 의견. 토트넘의 부진에 대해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의견을 내놓고 있다. 토트넘의 부진은 선수들의 부상과 퇴장이 가장 큰 원인이다. 핵심 선수들이 빠지면서 전력이 크게 약해졌다. 콘테 감독의 축구 스타일에 따른 한계도 있다. 토트넘의 스쿼드는 콘테 감독의 축구 스타일에 맞는 선수들이 부족하다. 토트넘은 1월 이적 시장에서 적극적인 보강에 나서야 한다. 특히 공격진과 수비진의 보강이 시급하다. 토트넘의 팬들은 현재의 부진을 극복하고 향후 시즌 중반에는 전력을 회복하고 안정된 경기를 펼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